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제물로 드린 금독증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놓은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때로 이 영적인 침체를 경험을 하-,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전 같지 않게 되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 삶의 이 궤도가 마치 이 정상적인 궤도에서 벗어난 것 같은 그러한 삶을 우리들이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영적 침체에 이렇게 빠질 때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함께 계속 묵상하고 있는 이 사무엘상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영적인 상태가 바로 이와 같은 영적인 침체 상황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다가 결국 이방 블레셋 족속과의 이 전투에서 크게 패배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중요한 신앙의 상징인 언약궤를 이 블레셋 족속에게 빼앗겨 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 언약궤가 블레셋 족속에게로 가버린 후에 한 몇 달이 지나게 된 겁니다. 일곱 달을 블레셋 족속의 이 땅에 있었던 이 언약궤가 오늘 말씀에서는 드디어 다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돌아오게 되는 그 장면이에요. 여러분, 그러면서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영적 침체가 점차 이 회복되어 가기 시작을 하거든요. 여러분, 오늘 말씀 보면서 이스라엘 족속이 어떻게 영적으로 회복되어 가는지, 어떻게 영적인 침체를 극복해 가는지 오늘 말씀 통해서 두 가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영적인 회복에 대해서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 이 첫 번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소중히 여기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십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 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여러분, 여기 보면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행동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벧세메스는 당시에 이 블레셋과 이 이스라엘 족속의 이 국경 경계에 있었던 이 이스라엘 족속의 땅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막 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블레셋 족속의 땅에서 국경을 넘어서 이스라엘 소유의 이 벧세메스로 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상황에서 이 벧세메스 지역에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말씀을 보세요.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여러분, 그 궤가 이스라엘 땅으로 넘어오고 있는 것을 보고 이들이 기뻐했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여기 기뻐했다, 이 기뻐하다라는 이 히브리어 동사는 여러분 그냥 가볍게 기뻐하는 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온 마음으로 기뻐한다라는 그 뜻을 담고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벧세메스 땅에 살고 있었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음을 다해서 지금 기뻐했다는 거예요.
언약궤가 다시 자신들에게로 돌아왔다는 이 사실에 하나님의 이 함께하심, 하나님의 임재가 드디어 오랜만에 몇 달을 걸쳐서 자신들에게로 다시 돌아왔다는 지금 이 사실에 온 마음을 다해서 기뻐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만큼 지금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언약궤가 상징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임재를 너무나도 기뻐하고 너무나도 소중히 여겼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얼마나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소중히 여겼는지 알 수 있는 오늘 말씀의 표현이 하나가 더 있거든요. 오늘 말씀 보면 지금 이 때를 밀을 베다가, 이 밀을 베는 추수의 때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 때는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확에 집중해야 되는 그러한 이 자기 생존, 자신의 생계를 위해서 수확에 집중해야 되는 그런 너무도 중요한 때였다는 겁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여러분 수확하는 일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그것에 집중해야 되는 그런 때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당연히 여러분 먹고 사는 것 가장 중요하잖아요. 제일 중요한 일이라고 우리가 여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와 같은 수확의 때에 지금 이들은 수확하던 밭에서 자신들의 눈을 들어서 자신들에게 다가오는 언약궤에 주목해서 바라본 겁니다. 그리고 수확하던 손을 다 내려놓고 다가가서 자신들에게 돌아온 이 하나님의 임재에 크게 기뻐하면서 그 자리에서 이들이 예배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려요. 여러분, 그만큼 지금 내 인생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임재를 소중하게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장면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온 마음으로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궤를, 하나님의 임재를 소중히 여기면서 기뻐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가지고 우리 한번 자신을 돌아볼까요? 우리 인생에도 우리들이 소중히 여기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의 생계, 그리고 나의 진로, 내 가족, 내게 있어서 소중한 것들이 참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분, 그 모든 소중한 것들 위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는 그 마음이 오늘 내게 있습니까? 그 임재가 있는 곳을 온 마음을 다해서 내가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기뻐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주목해서 바라보시면서 기억하시면서 오늘 내가 무엇을 가장 소중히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해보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 인생 그 어떤 다른 소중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 모든 것들에 주목해서 바라보던 눈을 들어서 오늘 내게 다가오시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오늘 나의 예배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들에게 우리들이 빠져있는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서 영적 회복의 발걸음을 시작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영적 회복에 대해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 두 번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너무도 소중히 여겼지만, 그렇지만 자기 방법으로 소중히 여겼습니다. 오늘 말씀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여러분, 여기 보면 그렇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소중히 여기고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렸던 이 벧세메스 사람들 중에서 갑자기 칠십 명이 죽게 되는 이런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보면 이 말씀에 오만이 이 괄호로 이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이거는 어떤 거냐면 이 대체적으로 우리 성경에 있는 사본들은 이 본문 이 대목을 칠십 명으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어떤 성경들은 오만 칠십 명으로 기록을 하고 있어서 그것을 이제 괄호로 이제 설명을 해 놓은 겁니다. 여러분, 아무튼 갑자기 이렇게 사람들이 죽게 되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을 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냐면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다가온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너무도 귀하게 소중히 여겨서 그 안을 들여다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호기심으로 그 그냥 이렇게 들여다볼 수는 있잖아요. 그런데 이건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거든요. 왜냐하면 민수기 사 장 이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성소를 들여다보는 자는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그 대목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너무도 소중히 여기고 사모하고 그리고 열심을 내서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문제는 이들이 자신들의 마음대로였다는 겁니다. 자신들의 방법대로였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기준대로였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기준과 방법대로 소중히 여기고 열심을 낸 겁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은 아니었던 겁니다. 그러자 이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 그렇게 소중히 여기던 언약궤는 다른 곳으로 가게 되었다 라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여러분 하나님 참 소중하다 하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오늘도 우리들이 참 사모하면서 살아갑니다.
또 여러 모습으로 우리들이 사모하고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께 열심을 내면서 우리들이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의 마음과 열심이 나의 방법과 나의 기준으로 그렇게 소중히 여기고 열심을 내는 것은 아닌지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도 나의 방법과 기준을 내려놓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임재를 소중히 여기고 사모하고 그리고 열심을 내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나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소중히 여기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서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깨달아 알아서 그 방법과 뜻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영적인 침체와 모든 상황들 가운데 회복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시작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과 함께 영적인 깊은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때때로 우리 인생의 영적인 침체의 상황들, 여러 영적 침체의 상황들 가운데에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들이 주어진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소중히 여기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나에게 있는 여러 소중한 것들로부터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다시 한번 바라보고 하나님의 임재를 귀하게 소중히 여기며 그것을 갈망하며 주님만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언약궤를 소중히 여기면서도 자신들의 방법으로 소중히 여긴 것을 우리들이 봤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모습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 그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 그 모든 것들이 나의 방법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방법대로 주님의 뜻으로 내가 주님을 온전히 높이고 소중히 여기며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를 채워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도 바로 이와 같이 주님의 귀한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대로 주님만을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